여기는 무주 시골입니다. 마당에서 라면을 끓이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. 버섯은 세 가지 종류를 준비해 두었고요. 조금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냉동실에 얼려 두었다가 해동을 시켜서 라면 한번 끓여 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너무 많이 없습니다. 버섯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한번 보십시오. 자, 이렇게 엄청 많이 들어갔죠. 닭울음 소리 나죠. 새벽 3시 반인가 그래요. 너무 일찍 자는 바람에. 여기 젓가락 있지. 근데 김치는 없어요. <laughs> 라면만 끓여서. 버섯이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? <laughs> 이건가? 맛있어요. 조금 덜 익었습니다. 30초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됐습니다. 껐습니다, 물. 자, 이렇게 버섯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죠. 그렇게 많이 들어갔는데. 지금 새벽이라서 그런지 고요하고 날씨도 시원하다 못해. 저 긴팔 입은 거 한번 보십시오. 긴팔 입은 거. 또 햇빛 뜨면 얼마나 또 더울까요, 오늘. 아, 버섯이 그 식감이 아주 좋네요. 아, 그리고 제가 방금 보여준 게 이게 팽이버섯이에요. 팽이버섯. 이거 만지면 매끌매끌합니다. 이렇게 보십시오. 매끌매끌하죠. 아우, 요즘 농부님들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는지. 버섯 식감이 진짜 좋네요. 느타리버섯 식감보다 좋은 것 같아요.